죽어, 죽어, 제발! 와!
빨리 돌아가.
아, 맞다! 안 먹었지!
아, 잠깐만! 이건 아니야.
야, 이거 진짜.
에바, 에바, 에바!
아, 레통 너무 잘해. 레통, 레통, 잠깐. 레통!
<laughs> 레터 미친.
야, 레통 미친 거 아니야? 야, 잠깐만.
아, 트루퍼님!
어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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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레통 진짜 미치겠네. 아, 레통 미치겠네. <laughs> 어떡해요, 이거.
아, 뽕.
아, 레통 너무 잘해요. 잠시만요.
어디 계세요? <laughs> 그 뒤에 오는 거 보이십니까?
보이는데 어쩔 수 없어.
<laughs> 먹었다!
아, 피가 안 달아, 레통.
와, 절대 잘한다!
살려주세요.
여기, 여기, 나, 여기.
아!
으아!
와, 뭐야, 이거, 야, 야, 왜 이래. 나 때린 적 없잖아.
안 돼요! 나이스! 여기 가야 돼, 엘리, 엘리! 어디? 이거 어디서 레터 꺼내네요. 엘리 도와주러 갑니다.
이 자식아!
Me chutsumnika human?
리그 보이지 않는 거. 아, 트럼프치 미쳤나봐.